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요, 요한복음 9장 35절부터 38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9장 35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갖고 있는 성경은 신약 성경 162페이지쯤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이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그를 보았거니와 지금 너와 말하는 자가 그이니라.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아멘. 여러분 혹시 오뚜기도 다 잘 아시죠? 오뚜기는요 정말 이렇게 쓰러뜨려도 바로 다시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재미있는 장난감입니다. 그렇게 쓰러뜨려도 오뚜기가 바로 이렇게 일어날 수 있는 것은 다 아시다시피 그 무게 중심이 밑에 잘 잡혀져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사실 오뚜기의 이런 원리가 우리에게 특히 기독교인들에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의 삶에도 십자가로 무게의 중심이 딱 잡혀져 있으면요, 어떤 환경에서이든지 다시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특히 죄로 가득한 이 세상의 환경은요, 사람들을 계속 이렇게 무너뜨립니다. 이전이나 지금이나 다 같습니다. 똑같습니다. 오늘 본문 보시면 어떤 힘들어하고 하고 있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은요, 다른 사람이 아니라 바로 얼마 전에 예수님께서 치유해 주셔서 날 때부터 맹인인 그 사람이었습니다. 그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눈에 발린 진흙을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니 바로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9장 6절 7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을 하시고 땅에 침을 뱉어 진흙을 이겨 그의 눈에 바르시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하시니 실로암은 번역하면 보냄을 받았다는 뜻이라. 이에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세상으로 무너뜨려져 있던 그 맹인을 다시 이렇게 세워주신 것이죠. 날 때부터 맹인이었는데 그는 이렇게 치유를 받아 다시 볼 수 있게 되니 정말 얼마나 기뻐했었을까요? 그리고 정말 얼마나 감격했었을까요? 캄캄했던 앞이 밝아졌으니 얼마나 큰 감동이 그의 마음에서 흘러넘쳤을까요? 그는 이제부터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았고 자기의 행복을 이제 추구할 수도 있다는 그런 확신도 생겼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의 눈을 뜨게 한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생각지도 못하게 예수님을 찾고 있는 동안 그는 바리새인을 먼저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리새인은요, 그를 출교시켰습니다. 출교당한 그를 예수님께서는 찾아가셔서 이렇게 질문하십니다. 예수님께서 35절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이 그 사람을 쫓아냈다 하는 말을 들으셨더니 그를 만나사 이르시되 네가 인자를 믿느냐 라고 예수님께서 물어보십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넘어진 그에게 질문을 하시는 것이죠. 네가 인자를 믿느냐? 여기에서 인자라고 표현한 말은요, 어떤 사본에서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도 표현했습니다. 인자든 하나님의 아들이든 모두 메시아의 그 구원을 나타나는 그런 표현입니다. 메시아는요, 기름을 부음받은 자라는 의미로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보내주실 구원자로 고대하고 있었던 그런 구원자였습니다. 예수님의 이 질문의 뜻은 당신이 메시아를 믿느냐, 구원자를 믿느냐라는 뜻이지요. 그러자 그 맹인이, 회복된 그 맹인은 이렇게 대답합니다. 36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그가 누구시오니까 내가 믿고자 하나이다. 그는 엄청 힘들어하고 절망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정말 절실하게 대답합니다. 주여, 누가 메시아입니까? 누가 구원자입니까? 제가 그를 믿고자 합니다. 사실 이 만남 전에 맹인이었던 이 사람이 치유를 받고 자기를 치유해 주신 예수님을 찾았습니다. 그는 지금 볼 수 있게 되었지만 아직 치유해 주신 예수님을 눈으로 본 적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과 그의 만남은 요한복음 9장 1절부터 시작이 됩니다.
9장 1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길을 가실 때에 날 때부터 맹인된 사람을 보신지라. 그는 날 때부터 맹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평생 동안 안 보이게 그렇게 산다는 것이 얼마나 힘들고 얼마나 아픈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하면 알 수 있잖아요. 오늘 본문에서 등장하는 이 주인공은요, 태어나면서 눈이 멀었기 때문에 많은 그런 고생을 했었을 것입니다. 그는 일반인들처럼 생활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것이 자연스럽게 그의 직업이 되었습니다. 요한복음 9장 8절 말씀 보시면 이웃 사람들과 전에 그가 거린인 것을 보았던 사람들이 이르되 이는 앉아서 구걸하던 자가 아니냐. 사람들은 그가 구걸하고 있다는 것을 다 알고 있다는 것이죠. 그는 오직 눈이 보이지 않는다는 이유로 사람들에게 구걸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자기의 모든 불행이 보이지 않는 데서부터 시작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볼 수만 있다면 자기는 다른 어떠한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눈만 보인다면 먹을 것이 없는 문제, 눈만 보인다면 입을 것이 없는 문제, 눈만 보인다면 다른 사람이 나를 무시한다는 그런 문제, 더 이상 문제가 아닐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정말 눈만 보이면 나는 이것도 할 수 있을 것이고, 눈만 잘 보인다면 나는 저것도 잘 할 것이야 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런 맹인이었던 그를 예수님께서 찾아가셔서 치유해 주셨습니다. 눈이 보이게 되었습니다. 그는 얼마나 감사했겠습니까? 이제는 정말 무엇이라도 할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눈을 떠보니 눈에 진흙을 발라주신 예수님이 안 보였습니다. 그는 어떻게 해서라도 예수라는 사람을 찾아 만나 뵙고 싶어 했습니다. 그런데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를 찾고 있는 중에 그를 먼저 만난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바리새인입니다. 사람들이 그를 바리새인 앞으로 끌고 갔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싫어하는 바리새인들 앞에서 자기 눈을 고쳐주신 그 예수님을 담대하게 고백했습니다. 요한복음 9장 17절 말씀입니다. 이에 맹인 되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이니다 하니.
바로 예수님에 대한 이런 고백으로 바리새인이 그를 출교시켰습니다. 왜냐하면 전에 이미 정해져 있었거든요. 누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하면 유대인들이 그를 출교시키겠다는 그런 규정을 해놨기 때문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출교당했다는 것은요, 정말 엄청난 일입니다. 그때 사람에게 있어서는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종교와 사회생활에서 실질적으로 끊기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출교당한 사람은요, 이스라엘 사회와 완전히 단절이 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출교는 정말 엄청 무서운 처벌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이 보시다시피 우리 함께 보신 것처럼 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의 삶은 눈앞이 밝아졌다고 해서 다 이게 만사형통하는 그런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히려 또 새로운 문제가 찾아왔습니다. 그러므로 전에 있었던 두려움과 불안이 다시 그의 삶을 찾아왔습니다. 안 보일 때는 그는 눈만 볼 수만 있다면 두려운 문제, 불안하는 문제 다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그의 생각과 달랐습니다. 현실은 다시 그를 무너뜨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그의 현실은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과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누구나 할 것 없이 정말 이런저런 문제들을 품은 채로 살고 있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 같은 그런 문제들이 우리들에게 또 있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프신 분들에게는요, 정말 이 병만, 이 아픈 것만 회복된다면 나의 삶은 정말 행복하고 괜찮아질 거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지요. 아픈데 그것 때문에 얼마나 힘들어하고 있는데 그것만 회복하더라도 얼마나 큰 위로가 되고 살아가는데 얼마나 큰 희망이 되겠습니까? 또 이런 사람이 있을 수 있습니다. 며칠 동안 배를 굶었는데 당장 내일 밥 사 먹을 돈이 없는 사람에게는요, 배불리 먹을 수 있는 돈보다 더 큰 위로가 어디 있겠습니까? 음식으로 배를 채우는 것보다 간절하고 중요한 것이 없을 것입니다. 배만 불리 채울 수 있다면 다른 것 아무것도 문제가 아니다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또 젊은 학생들에게는요, 졸업만 하면 뭔가 아름다운 미래가 펼쳐진 것처럼 졸업을 기대합니다. 하지만 졸업하자마자 일 구하는 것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바로 맛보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요즘은요, 대학을 졸업하고 평균 취직을 위해 준비하는 시간이 9개월 정도 된다고 합니다. 졸업하고 다시 9개월 동안 공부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마음에 드는 일자리를 찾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대학을 졸업했다고 해서 취직의 키를 잡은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리고 또 어떤 사람들은요, 내가 좀 더 좋은 학교를 나왔더라면 지금보다 그래도 좀 잘 살고 있지 않았을까? 내가 좀 더 좋은 가정에서 태어났더라면 이렇게 힘들지 않을 수도 있겠지? 결혼을 못했을 때는 결혼만 하면 행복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하지요. 결혼하고는 와, 좀 더 좋은 배우자를 만났다면 정말 행복할 수 있을 텐데 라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누구에게나 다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정말 이 문제만 해결된다면 내가 정말 행복하게 살 수 있겠다고 생각하는 그런 문제가 우리에게 또 있습니다. 그런데 과연 그 문제만 해결된다면 정말 모든 상황이 다 회복되고 삶이 만사형통해질까요? 그렇게 심각한 문제는 아닌데요. 제를 예를 들어서 제 상황인데요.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사실 아무것도 모르고 그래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기초가 엄청 약했습니다. 그때 제가 잠깐 그런 생각 해본 적이 있었습니다. 만약에 저도 모태신앙으로 태어나서 교회에서 오랫동안 신앙 교육을 받고 우리 신앙의 그 다짐이 있는 그 과정을 통해서 다짐을 받고 그 다음에 어느 정도 기초를 신앙에 대해서 기초를 쌓아놨고 신학교에 들어갔다면 아마 저도 그렇게 힘들지 않게 공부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한 적이 있었습니다. 제가 왜 그런 생각이 들었냐면요. 제가 처음 신학교 다닐 때 정말 신학 공부하는데 그렇게 기초가 많이 필요하다는 것을 생각지도 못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신학교 가면요, 성경을 더 잘 배우고, 그리고 성경을 잘 배워서 졸업하면 자연스럽게 은혜 가운데서 목회가 이루어지고 그럴 줄을 저는 생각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학교 들어갔죠. 근데 생각보다 엄청 어려웠습니다. 처음에는요, 사람들과 이렇게 모여서 한 자리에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잖아요. 만약에 어떤 신학적인 문제가 들어가면요, 저는 좀 이해가 잘 안 될 정도 그렇게 좀 빈약했습니다. 기초가. 그리고 이 사람이 지금 하고 있는 말의 내용을 제가 똑같이 듣고 있잖아요. 어떤 사람은 흰색으로 이렇게 묘사하고 있다는 것을 듣는데 저는요, 검은색이라고 이렇게 들릴 때가 있더라고요. 반대로 이렇게 이해가 되더라고요. 처음에는 몰랐어요. 근데 나중에 동기들이랑 이렇게 대화해 보면서 제가 <laughs> 알게 되었거든요. 아, 제가 잘못 이해했구나. 그렇게 저는 좀 기초가 약했습니다. 저는 신학 공부가 어려웠다는 것을 기초가 약했기 때문에 그렇게 탓했습니다. 물론 기초가 정말 약했고요. 그리고 기초도 정말 신학 공부하는 데는 엄청 중요한 사실입니다. 제가 그 기초 때문에 정말 가장 힘들 때는 언제냐면 처음 신학교 들어갔을 때 공부했던 헬라어 공부 때였습니다. 여러분, 교수님께서는요, 분명히 한국말을 하고 계시는데 진짜 진짜 신기하게도 아무리 이해하려고 해도 이해가 안 됩니다. 진짜 그럴 정도로 헬라어가 그렇게 어려웠었습니다. 그리고 제 기초가 그렇게 약해 있었습니다. 근데 그렇게 신학을 하기 위해서 기초가 약한 저였지만 과연 오직 그 기초 때문에 제가 신학 공부를 어려워했었을까라는 생각은 지금은 해봅니다. 근데 사실 그렇지는 않습니다. 처음 신학할 때는요, 기초가 엄청 중요합니다. 그게 막 이렇게 나타나고 그렇지만, 근데 신학을 오래 하고 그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신학이라는 그 부분은 어쩔 할 수 없이 어느 정도는 이렇게 채워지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저는 이제 저도 신학적인 부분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 이해가 되었고 또 좀 채워진 그런 상황이 됐죠. 기초가 생겼지만 여러분, 그렇다고 해서 신학 공부가 정말 생각처럼 그렇게 쉬울까요? 아닙니다. 신학 공부가 정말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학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정말 목회를 잘할까요? 정말 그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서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는 신학 공부를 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이 기초 문제가 조금 어느 정도 해결됐잖아요. 공부를 하면서 점점 더 느껴지는 것이 점점 더 어려워진다. 신학이 점점 더 어려워지고 깊어지면 질수록 모르는 것이 너무 많아지는 것입니다. 근데 처음 신학 공부할 때는 저는 그 기초가 약했기 때문에 늘 그런 생각했어요. 기초만 탄탄했으면 신학 공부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수도 있는데, 그리고 자연스럽게 공부를 잘해서 졸업해서 목회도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신학 공부의 어려움은 기초만의 문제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신학 공부도 그렇고 다른 공부도 그렇죠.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신학 공부를 했다고 해서 목회도 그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것도 아닙니다. 기초 문제만 해결된다고 해서 신학을 엄청 깊게 공부할 수 있는 것도 아니라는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맹인의 문제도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눈이 밝아졌다는 그 기쁨은요, 정말 잠깐이고 그 이후에 찾아온 소외감과 두려움은 이전보다 더 심해졌습니다. 볼 수만 있다면 정말 희망이 있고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치유된 그는 출교를 당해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런 그를 찾아가셨습니다. 맹인으로부터 회복한 그에게 찾아간 예수님은 그에게 이제 눈이 회복되고 잘 보이시니까 삶이 좀 괜찮아졌었어요? 아니면 이제는 잘 보이시니까 그래도 살만하지요? 라고 이렇게 물어보지 않으셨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또 유대인들로 출교를 당했으니 지금 많이 힘드시지요? 라는 질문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힘들어하고 있는 그에게 가장 관심 가진 질문을 던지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현실을 보면 눈은 밝아졌지만 여전히 힘든 그의 삶이었습니다. 그는 눈이 밝아짐을 경험하고 그 이후에 달라질 것이 없는 그 좌절을 겪고 있었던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그 사람에게 예수님의 이 질문은 사실 그렇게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질문은 하나님의 심판과 구원으로 참된 그 자유를 얻을 수 있다는 복음의 핵심을 묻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진정한 자유는 어떤 상황에 있지 않고 하나님의 구원에 있다는 것을 믿느냐고 그에게 물어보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맹인은 눈이 밝아지면 모든 것이 다 괜찮아질 줄 알았습니다. 눈이 밝아지면 모든 문제가 다 해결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여전히 어렵고 여전히 힘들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믿고 치유를 받으면 그래도 마음에는 평안이 좀 있을 줄 알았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면 그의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남은 인생은 정말 행복하고 아름다운 삶만 남은 줄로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현실은 다시 그리고 여전히 힘들고 아픕니다. 이런 그에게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묻고 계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눈이 밝아졌는데 여전히 힘들어하고 있는 그에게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이 너를 진정하게 자유롭게 할 수 있다는 것을 여전히 믿고 있느냐라고 그에게 묻고 있습니다. 이 질문은 그의 삶의 무게 중심이 어디에 있는가를 주님께서 묻고 계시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고 치유를 받았지만 여전히 힘든 그에게 그래도 나를 따라올 수 있느냐, 그에게 그렇게 묻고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 질문에 그는 이렇게 대답합니다. 38절 말씀입니다. 이르되 주여 내가 믿나이다 하고 절하는지라. 그는 주님께 절하며 믿음을 고백합니다. 그는 예수님만이 나의 구주이시고 십자가만이 나의 중심을 잡아준다는 것을 믿는 것을 고백했습니다. 이는 단순히 그의 눈을 치유해 주셔서 바리새인들의 박해로 어려운 상황에서 도움을 받기 위해서 고백한 그런 고백이 아닙니다. 이 고백은 그의 중심이 십자가에 있다는 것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어렵고 힘들더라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원한 생명을 믿는다는 고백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똑같은 질문을 오늘 우리에게도 묻고 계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우리 삶의 상황도 치유받은 맹인과 비슷합니다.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정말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고 은혜를 누릴 때가 정말 많았습니다. 아플 때 하나님의 은혜로 회복되고 정말, 정말 간절히 기도해서 또 최선의 치료를 통해서 건강이 회복되신 분들이 계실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께 정말 얼마나 감사했을까요?
그리고 어려울 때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짐으로 그 어려운 상황을 이겨내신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이 문제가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이 되었다는 것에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그런 간증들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상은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면 또 다른 문제가 생겨서 상황을 여전히 어렵게 하는 그런 악한 세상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다시 일으키시면 세상은 다시 그를 쓸어 넘어뜨립니다. 시작하면서 말씀드린 것처럼 오뚜기는 무게의 중심이 잡혀져 있기 때문에 쓰러뜨려도 바로 다시 일어납니다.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도 오뚜기의 무게중심처럼 쓰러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는 그 중심이 있다는 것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그렇게 우리의 이 세상의 삶은 그렇게 되기 때문에 우리의 이 세상에서의 삶은 넘어지고 또 일어서고 넘어져서 다시 일어지는 그런 우리의 오뚜기의 인생이죠. 지금은 사실 정말 굉장히 힘든 시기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많은 사람들에게 그렇게 힘든 시기입니다. 정말 이 문제가 해결돼야만 정말 숨을 좀 쉴 수 있는데, 정말 이 문제가 해결돼야만 어느 정도 좀 안심이 될 것 같은데, 정말 이 문제가 해결돼야만 내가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은 그런 상황에 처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런 우리들에게 찾아오셔서 물으십니다. 네가 인자를 믿느냐? 우리 모두가 이 질문에 정말 아멘으로 화답하고 우리의 모든 상황을 넘을 수 있는 모든 분들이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렇게 하나님을 십자가를 중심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의 기도와 우리를 지켜주실 거라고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